Hello.
들어왔다. 빨리 와. 아, 뭐다. 키고 있냐?
야, 26%야.
어?
저 26%예요.
빨리 여기다 꼽아.
근데 형아가 지금 쓰고 있어요.
배터리 50%예요.
빨리 이거 꼭 꼽으라고 니 거.
나 다른 데서 해.
신준서 이거 꼭 꼽아 빨리.
네? 잠깐만요. 싫어요. 형아야. 잠깐만.
Batter up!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아니, 이게 벌써 배터리가 이렇게 방전되다니. 있다.
아포칼립스?
야, 그릇에다가 물 담가야 돼.
뭐야 이거 왜 이래?
그거 말르면 그거 딱 힘들어.
아, 설마 쿠키런 들어갔냐? 씨.
물 담갔다가 너.
또 나왔어.
형 왔어?
어.
부를게. 나 초대할게.
오케이.
Smack attack! Build and brawl!
팀 됐냐?
어.
야, 비비에 너 뭐 할 거야?
나 이거 제시. 나 여기.
제시야, 시작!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비비지 역시.
바로바로 제시.
땡! 비비야. 비비는 이거 꽉 차면 날리면 이거 없어진다고 해. 뿔 못 잡는다고 해.
알았어요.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아씨, 몸빵.
Baby, bye bye.
아, 비비 몸빵만 믿다가 죽었다. 씨.
죽었어.
괜찮아.
Batter up!
아파, 저 두 명 필요가 있어.
Baby, bye bye.
야, 니네 유튜브 올린다며.
네. 찍고 있어.
그거 찍는 거야?
네.
응.
Batter up!
아, 도망가.
그 사람 말소리도 들어가 이렇게?
네.
Show some respect!
죽어, 뒤져.
야, 다시 올려야 돼. 그럼 내 말소리 다 들어갔을 거 아니야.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다시 올리면, 어?
괜찮아요. 어차피 작게 들려요. 그 멀리서 하면.
다시 올려.
예. 에라이 막 죽어라 이 자식아.
Bubble baby, bye bye.
잡기만 해봐. 괜히 쏘나?
그럼 기다렸는데.
아, 이거 말도 안 돼.
Tough as nails, hard as a rock.
아, 골프 줄 거야.
너무 좋은데?
Watch it, nerd!
이 자식들.
이거 우리 친구가
이 자식아.
Gonna miss.
사망? 야, 맥스 잘한다. 도망가. 아씨.
Let's play!
애가 지게 생겼는데?
나 이거 좋아.
포코포코포코포!
Hey, show some respect!
튀어, 이 자식.
야, 잘했어, 맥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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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 돈 갖고 튀어야지. 멍청한 것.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죽었다, 야, 씨. 큰 소리로 말해야지 들려. 아, 진짜. 스파이크 궁 너무 싫어. 스파이크 너무 싫어. 저기 거기다가 전설도 두 마리야. 공슛! 아! 공슛 실패. 아, 진짜. 공슛만 성공했어도. 아, 배터리가 벌써 44% 빨리 해야 돼.
Batter up!
아이씨, 하면 예순이 성현이 이름이 왜 이러지? 몰라.
그러게.
이번엔 나는
이번엔 뭐 할까? 빅게임 해볼까? 빅게임?
이 게임 그거 두 명씩 안 돼.
아, 그래?
그냥 브롤볼이나 계속 하자. 아니야. 듀오 해보자, 듀오.
그러면,
나 뭐 할까?
나는,
아니다. 바꿀래.
나 퀄트.
그래? 그럼 이걸로 하자. 나 팸. 싫다 팸. 나 모티스 할 거야. 그냥 막 고른 거야.
Watch out!
제일 신화 등급이라 가지고 그냥 제일 높은 등급만 고른 거야.
퀄트 안 좋아, 모티스가 템보다.
그래?
어.
근데 여기다 한마디 해. 잘 들었습니다.
<laughs>
신준서의 소감입니다.
아, 파이퍼.
쏙! 나 데미지 너무 약해. 쇽!
나 죽어요, 나 처음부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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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처음부터 나 죽습니다.
쇽! 쇽! 야! 야, 죽지 마! 도망가 도망가! 야, 왜 네가 참전한대?
예. 내 집 많은 줄 알았어.
잠깐만. 개저거 너는 나보다 잘 골라도 돼. 아닌가? 이렇게 빼고 할 거야, 이거 처음부터.
그걸 내가 하고 이거 형아가 해. 이거.
아니, 나 이걸로 할래. 내가 지금 찍고 있잖아. 나 보한다.
자, 그럼 나는, 그냥 이걸로 하지.
4. 아. <laughs>
<laughs>
아, 뭐라는 거야,
아이씨!
일단 말하려면 여기 딱 이렇게 가까이 돼야지 말할 수 있어.
아니! 아이, 나 처음부터 죽어?
아이씨, 나 삼각 갔어, 씨. 오토 샷의 힘이다. 괜히 썼다, 오토 샷. 도망가, 튀세요, 튀세요. 아, 진짜. 너 때문에 계속 트로피 깎이고 있잖아. 나 따라다니지 말고 그냥 튀라고.
I fight for my ancestors.
내가 더, 내 싸움은 내가 해. 처음에 말했잖아.
그럼 좀 HP도 많고, 멀리서 때리는 일.
무슨 소리야? 네가 해. 네가 원딜이잖아. 나 근딜이라고 멍청아. 아, 모르겠다 여기서. 아, 나 칼 싫은데? 네? 네.
그러니까.
파이퍼 해야지. 아, 난 모티스. 신사 모티스. 나 이제 모자 쓴 게 더 낫더라.
마이티!
지야.
무리야.
뭐야, 이거였어?
파이. 아, 나 이거 했어. 몰랐어? 내가 제일 느리군. 어, 멍청한 거. 튀어, 튀어.
아, 내가 지켜줄게.
쳐먹었어. 튀어. 아, 아프다. 너무 아프다.
아, 내가 지켜줬어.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난 뭐 튀는데 선수지. 아, 진짜 지름길 여기서 파이퍼 할 걸 그랬나?
아, 나 진짜 지난해 길 다 막았어.
두 개 먹었다. 한 개 더 먹으면 죽을 기세인데? 이야, 빨리 먹으렴. 먹으면 간다.
아, 나 죽었어.
세 개 먹었어. <laughs> 쟁그래 먹고 튀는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
아, 내가 한 마리 더 죽였는데. 나 죽여, 저기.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죽이기만 하면 뭐해. 야, 저기 신화 캐릭터 두 마리 있다.
아, 저기 실화 캐릭터가 죽어.
아, 마음이 아파. 나 너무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파. 네 개 먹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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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진짜 네가 나 살렸다.
23일 날 형한테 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저녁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슉!
괜히 애들도 새벽이면 잠 깨고 막.
아, 씨, 나 죽어.
진짜, 아우, 진짜 보석. 보석 더 뺏겼잖아. 슉, 슉, 슉. 진짜 뭐든 있으면 그냥 때려봐 좀. 아, 모티스 괜히 했다, 씨. 먹튀, 야, 진짜. 먹튀는 내가 다 하네. 먹는 건 내가 다 하네, 진짜. 리브, 넌 총이라도, 난 총 있으면, 너는 리볼버나 있으면서, 진짜, 뭐 하는 거야.
씨.
뭐, 어디 갈 거야, 넌 대체.
난 있다.
난 맥스가 나왔는데 나한테 그거도 안 나. 아, 너 니따 할래? 니따? 미따? 미띠.
난 파이퍼. 아까 하려 했던 거 케이트. 맞다, 원래 이거 맞다.
아, 미안.
핑크 파이퍼만 하니까 맨날 그냥 파이퍼가 잊어버렸어.
응.
파이퍼를.
잠깐만, 저긴 왜 우리가 이길 수도 있고 못 이길 수도 있었는데.
스킨 산 김 내가 왜 이거 낀지 알아?
몰라.
맨날 스킨 산 김에 그냥 끼려고. 스킨 아니면 스킨이 그냥 구닥다리가 되잖아? 아, 근데 8비트 스킨 진짜 멋있다. 간지더라, 그치?
내가 두 개 먹고 왔어!
따!
나 죽어요! 나 죽는다. 끝장나너. 나 3개씩이나 먹고 왔다.
어쩌? 야, 진짜! 어짜. 나 전에 브롤볼에서 이걸로 궁으로 이거 피했는데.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으면 나 끝장이야.
야, 니타 어디서 나왔어?
나 죽으면 나 끝장이라고. 나 죽어.
죽였어, 됐니? 니 소원대로 해줬다.
됐어.
야, 제거했어.
곰돌이 소원이.
아프다고, 발리, 씨. 발리 개 아파, 발리 개 아파.
나 죽어.
아, 공까지 날 이렇게 괴롭힐 셈이냐.
나 죽는데.
불굴 마법사 발리 뒤져. 살려줘, 나 죽었다, 이씨. 궁 언제 쓰냐, 나.
니타 죽었습니다.
졌어, 이건 졌어, 이건 졌어. 이건 완벽패야, 완벽패. 쟁그랩 내가 왜 선택했냐, 내가.
그러게. 쟁그램은 우리 아기야.
아기 아니야, 적이다, 이 멍청아. 진짜 니타만 죽여도 돼.
아, 나 니타.
아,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8비트한테 이렇게 달려가가지고 그냥 두드려 팰걸. 그냥 우선은 두드려 팰걸. 총을 왜 쏘는 거야, 진짜 얘.
그러게.
우선은 두드려 팰 거면 되지.
그러면 한 300데미지.
아, 나 펜이 할까? 심지어 애들
아, 그냥 이거 말고, 이거 쟁그램 말고. 쟁그램은 우리 아기야.
나 아니야.
적이야, 거의.
아니야, 적을 이겨야 돼.
적이 이기라.
그래서 난 해적을 골랐지. 무하하하.
Time to get constructive.
아, 내가 영상 찍고 있었지?
둘 다 포카야.
나 까먹고 있었어, 영상 찍는 거.
그러게, 나도. 지금 벌써 11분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내가 왜 큰 소리로 말하고 있나 모르고 있었어.
그러게, 나도. 아.
<coughs> 애게 이 녀석. 스킨도 없어요?
에그, 이에서
띠용! 띠용!
나 지금 먹었어요.
여기 누구 있다. 100%.
프랭크! 프랭크!
아니네. 없네. 어, 있네, 있네, 있네.
좋아요. 맥스가 날 죽이는데요?
저기 있는 거 같은데? 누구 있냐, 여기? 어허. 죽었네. 야, 나이스, 당연히. 아, 프랭크 옆에 있던 애 한 명 쳐가지고. 야, 맥스야. Hi.
나 죽었어요. 나나님 그렇게 막 가지 마세요.
얘로. 거기 있는 거 나 알아.
윈스턴!
너 봤다, 내가. 내 포탑이 찾아줬다.
내 포탑! 내 포탑! 힘내!
요호! 내 총알, 마지막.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승리의 세레모니. 야, 충전되고 있나.
난 충전되고 있어.
난 없어. 아마도. 피 몇이, 너, 그거 몇인데? 넌 그거 어딨니? 팸 좀 써야겠다.
오케이, 네.
호도도도도도 내 엉덩이. 엉덩이 실로.
엄마랑 딸이네, 그치? 엄마랑 딸 조합이야.
아빠와 아들인데, 원래 아빠와 아들. 아빠하고
여기서 아빠 나오진 않겠지?
괴물하고 만두 아빠하고 괴물하고 만두 콩팥에 아빠하고 괴물하고 만두 콩팥에.
와, 내 동생 안녕, 내 동생이야, 내 맞네. 일어나, 죽어버린 꽃밭, 꽃같이
엄마 때려 때려 멍청아 때려 때리라고 때리라고 멍청아.
꽃밭이. 오! 그리고 뻔했어.
내 덕분에 너 산 줄 알아라.
아니, 저거 제,
내 HP 힐해주는 건데 힐해주는 거 때문에 너 산 거 아니야. 내 포탑 값어치 해라. 야, 쟤 진짜 쟤 죽이고 와.
나 프랭크가 무서워.
나도 제가 이제 슬슬 무섭기 시작한다.
프랭크님 오지 마세요, 연속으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파, 아파, 아파. 아이씨, 아프다고. 제시 죽여, 제시, 제시 피해, 제시 피해. 내가 죽일게. 죽었니?
아니,
괴물 쫓아오고 있어. 괴물 vs 팽 아줌마.
도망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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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는 프랭크.
아니, 대박.
쫓아오는 프랭크.
<laughs>
야, 싫다고, 싫다고 몸빵해. 넌 내 몸빵이다.
형아, 나 잘 지켜.
왜?
가거든.
싫어.
흐르는 밭.
됐지?
프랭크님 여기 오지 마세요. 오지.
여기 금지구역입니다, 아저씨.
<laughs>
피했다, 궁 피했다. 내 느리 터진 속도로. <laughs>
굶주림.
공격해도 회복 간다. 쟤 죽이고 끝내자.
아, 지금 내가 2명씩이나 키웠어.
자, 프랭크 나이스. 팸 아줌마 승리. 뭐야?
왜?
어떻게 된 거냐?
아니, 내가 포탑으로 애들 피 없을 때 내가 2명씩이나 죽였어.
야, 근데 우리 되게 오래 찍는다, 이런 거.
그러게. 20분 찍었지.
안 돼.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그래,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빠이빠이. <laughs>